자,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베드로전서 5장 6절에서 11절 하나님의 양으로 살아가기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절씩 교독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을 암이라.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 계신 이가 잠깐은 고난을 당한 너희를 친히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시리라.
권능이 세세무궁하도록 그에게 있을지어다.
권능이 세세 무궁하도록 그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자, 우리는 많은 꿈을 꿉니다. 이 세대가, 우리 젊은이 세대가 특별히 꿈이 없음으로, 소망이 없음으로 많은 부분들, 무너져 있는 부분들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때 많이 들었던 말 있죠. 아메리칸 드림 해갖고 미국 가면 뭔가 이루어질 것처럼 했고, 또 실제로 그렇게 되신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희 친척 중에서도 제가 미국 처음 갔을 때 방문한 분이 여기서 힘들어서 미국으로 갔는데 소위 아메리칸 드림을 이루어낸, 그래서 거기는 또 자녀들도 다 예수를 잘 믿고 자녀들도 떠나지 아니하고 그 한 교회를 섬기는 그런 가정을 보았습니다. 근데 아메리칸 드림을 꿈꾸고 간 사람들 얘기를 다 들어보면 한결같이 똑같은 게 있어요. 뭔가 열심히 하고 최선을 다하면 얻을 것 같은데 정말 비참한 일들을 많이 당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진짜 꿈을 이루려면 누군가를 딛고 일어서야 되고 밟고 올라가야 되고 하는 이런 좀 치열한 이 적자 생존의 원리들이 너무 많았다. 우리처럼 뭐 블루오션에 갖고 너도 좋고 나도 좋고 뭐 이 모두 좋은 이런 사회가 아니라 정말 치열한 생존 경쟁 가운데 살아남았다라고 하는 말을 합니다. 그렇게 보면은 오늘 이 말씀은 전혀 맞지 않는 것 같아요. 예수님은 그야말로 이 권력의 암투들 중에 바리새인과 이 사두개인들이 서로 권력을 갖고 싸우다가 이 위협적인 예수님이 나타나니까 모두 다 공격을 합니다. 예전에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이 서로 원수들이었어요. 그리고 이 헤롯과 빌라도도 서로 원수였어요. 그런데 이 공동의 적이 생겼는데 온유함으로 땅을 차지하는 분이었어요. 섬김의 왕이었어요. 그런데 이 예수님을 모두 공격해서 결국은 이 권력 싸움에서 실패한 거죠. 예수님도 사람들의 그 인기들을 다 온몸에 받았다가 결국은 다운된 케이스였습니다. 그렇게 본다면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지 못한 사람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나라의 원리를 이야기하면서 예수님은 섬기는 자가 큰 자다, 용서하기를 한없이 해라 하면서 하나님의 원리를 알려주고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알려줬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이리라 하지 않고 또 우리를 향하여 사자라 하지 아니하고 우리를 향하여 자꾸만 양이라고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 땅에 살아갈 때 양으로 살아가는데 어떻게 이길 수 있습니까? 어떻게 생존할 수 있겠습니까? 양은 정말 약한 동물입니다. 몸짓 하나 자기 제대로 뛰지도 못하고 거기다가 무슨 무기가 있어갖고 어딜 들이받거나 누구한테 방어를 할 수 있는 무기도 없는 동물입니다. 그야말로 그 조그만 쪽제비 하나에게도 당하지 못하는 거예요. 어제 수요예배도 말씀드렸지만, 아니 양우리에 나왔더니 우리나라에 무슨 대단한 살생 동물이 있습니까? 그런데 우리나라 양이 당한 거 보면 쪽제비에게 당하더라고요. 쪽제비 요만해요. 요만한 그 동물에게 그 양이 당해갖고 죽어있는 모습을 보면서 내가 얼마나 참 허무하던지, 그 큰 등치가. 이런 걸 보면 우리 그리스도인들 양으로 우리를 부르셨다는데 정말 무력한 존재인 것 같아요. 그런데 양의 힘은 어디서 오느냐? 목자에서 옵니다. 양의 힘은 양 자신에게 있지 아니하고 목자에게 옵니다. 양은 정말 정말 순종적인 동물입니다. 목자를 바싹 따라다니고 그 바싹 못 따라다니면 바싹 따르는 양의 다리만 보고서 쭉 걸어가는 그 양떼들을 보면, 야, 저렇게 약하고 미련한 동물도 하나 잘하는 게 있는데 목자의 음성을 알고 그 음성을 따라가는 순종 하나는 정말 잘하는구나. 하나님이 원하는 것들이 바로 우리가 양으로 살아가기를 위해서 이런 것을 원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 그 순종에 덧입혀서 그러므로라고 하는 말을 통해서 우리가 이 땅에서 양으로 살아가야 되는 모습을 또다시 몇 가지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순종이라는 말을 또다시 또 다른 표현입니다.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서 겸손한 것입니다.
하나님 목자 되신 능력의 그 오른손 아래서 우리는 겸손한 것입니다. 염소처럼 들이받고 주인을 향하여 으르렁대는 것, 이것처럼 미련한 동물이 어디 있겠습니까? 교만은 그래서 하나님 편에 보면 완전히 멸망의 선봉이 되는 겁니다. 겸손은 존귀의 앞잡이가 된다라고 말씀했잖아요. 겸손하면 6절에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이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하나님이 높이신다라고 합니다. 우리가 겸손하면 하나님이 쓰신다. 똑같은 말입니다. 섬기는 자가 큰 자다. 섬기는 자는 뭡니까? 예수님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가장 높은 분이 가장 낮은 모습으로 오셔서 가장 낮은 모습으로 우리를 섬겨주신 거예요. 발을 씻기는 것도 모자라서 죽기까지 우리를 섬겨주신 것. 그것이 최고의 겸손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따라가는 삶, 그것이 겸손입니다. 마태복음 11장 29절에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에게 쉼이 있을 것이다. 마태복음 11장 28절 말씀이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 너무 잘 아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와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근데 예수님이 쉬게 하는 방법이 있답니다. 근데 그 방법이 사실은 멍에를 메고 예수님의 온유함과 겸손함, 예수님이 졌던 십자가 같이 지자라고 하는 거예요. 너희들은 십자가를 져도 너희들이 먼저 지면 어디 갈지 몰랐지만 내가 먼저 지지 않았느냐. 나와 함께 지고 가면 십자가 뒤에 영광의 부활이 있다는 건 내가 보여주지 않았느냐. 같이 지자라고 얘기합니다. 진정한 쉼은 어디서 오느냐? 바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안에서 그가 가신 그 길을 함께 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치자면은 이 땅에서 예수님처럼 산다는 것은 우리 삶 속에서 많은 방식이 바뀌어야 됩니다. 사실 예수님처럼 살아갈 때 우리가 참 온유함과 겸손함과 평화가 있습니다. 조금 없어도 부족해도 또 이 내 생각과 맞지 않고 사람의 만족에 사람의 눈에는 결코 좋게 보이지 않을지라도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자들, 겸손하고 온유함으로 나가는 자들이 지나고 보면은 결국 땅을 차지하는 하나님의 축복을 가지게 되고, 지나고 나면 하나님께서 높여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사람의 생각에는 어리석게 보이는 하나님의 방식이지만 내 십자가 내게 지고 여러분들이 이 시간 나와서 기도하고 우리의 삶에 있는 부분들에서 어떤 욕심들도 부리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삶들로 따라가다 보면은 그게 조금 피곤한 것 같고 손해보는 것 같고 조금 이 땅에서 미련한 것처럼 보이지만 십자가는 세상이 보는 것은 미련한 것이로되 하나님의 보시기에는 이 하나님의 능력이 되는 역사로서 우리와 함께하는 줄 믿습니다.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길을 또 부활의 영광을 바라보면서 온유하고 겸손하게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7절에 보면 주님 앞에 겸손한 삶이 이런 삶입니다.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돌보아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목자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 저 이런 저런 동굴들이 그 음침한 골짜기 푸른 초장이 있고 물가가 있는데 거기는 자기 혼자는 그림의 떡입니다. 왜냐하면 거기서 기다리고 덫을 놓고 기다리는 동물들처럼 물가가 있지 초장이 있지, 그러면 내려오면 넌 나한테 잡아먹는다 하는데 거기를 내려갈 수 있는 것은 목자가 지팡이와 막대기를 가지고 죽음을 각오하고 양을 지키려고 하는 그 목자의 호기를 이 양은 알고 있기 때문에 목자에게 모든 내 생명을 맡기고 그가 인도하는 대로 그의 돌보심을 믿으면서 나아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게 바로 우리가 마태복음 6장 33절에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네가 필요한 모든 것을 얻을 것이다. 그에게 맡겨라. 먼저 그분에게 그분의 것을 구하고 그분에 맡겨라. 그러면 하나님께 다 돌보아 주시니 너의 모든 것을 내가 얻을 수 있을 푸른 초장도 쉴만한 물가도 내가 천국 같은 환경을 얻을 것이다 라고 할 것입니다. 여러분, 6장 33절 앞부분과 뒷부분에 나오는 모두 그것을 감싸고 있는 단어들이 뭐냐면 염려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염려하지 말라. 내가 머리톡 하나도 자랄 수 있느냐? 키를 한 자나 자라게 할 수 있느냐? 이 말씀을 하신 다음에 갑자기 6장 33절이 나오고 34절에 결론을 얘기합니다. 그러므로 내일 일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함이라. 여러분, 우리의 염려를 다 주께 맡기십시오. 오늘 우리 앞에 있는 일들에만 성실하면 됩니다. 하나님이 내려가는 길 잘 보면서 내려가고 목자가 가는 길 잘 뒤따라가고 그리고 그가 마련해 준 그 상, 그것을 정말 감사함으로 맛있게 먹고, 그리고 또 광야 같은 세상에 우리가 살지만 그 광야 같은 세상에 이 위험한 이 양들의 길이라는 게 광야에 있어. 양의 길. 양의 길이라는 걸 제가 이 광야에 가서 보면 저기를 어떻게 가나. 정말 깎아지르는 이런 경사지가 있어요. 경사지 옆으로 양의 길이 항상 나 있어요. 사람들이 거기 가다가는 아찔해서 못 갈 정도예요. 거의 뭐 절벽 수준입니다. 그런데 양들이 그 길을 쭉 가는 그 자국이 엄청나게 많이 났어요. 그래서 광야는 풀밭이 있는 것은 무조건 양의 길이 있는데 그 양의 길이 좋은 풀밭일수록 대부분 이렇게 좀 깎아지르는 절벽 같은 데 많이 있어요. 그런데 그 길을 양의 길이 날 수 있었던 것은 양이 옆을 안 쳐다봐요. 앞만 쳐다봐요. 그러다 보니까 목자가 인도하는 대로 옆에 있는 거 구경 안 하고 앞만 쳐다보고 옆에 보면 겁먹어갖고 덜덜덜 떨어하고 가지도 못할 거예요. 발만 쳐다보고 앞에 있는 것만 쳐다보고 목자가 나를 좋은 대로 인도하겠지 하면서 맡기고서 막 가다 보니까 이 절벽 중에서도 그들이 떨어져 죽는 일이 하나도 없어요. 하나님께서 이 육중한 이 털이 나면은 이 등치가 있어갖고 뒤뚱뒤뚱 하면서도 그 길을 너무나도 잘 가는 걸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너무 약한 존재예요. 미련한 존재예요. 그런데도 그 험한 골짜기들을 지나갈 수 있고 또 그 골짜기에 있는 풀에서 그 동물들이 위협이 있는데도 그렇게 잘 먹고 잘 살고 평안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우리의 목자가 함께함을 믿고 그분에게 맡기고 그 손 안에서 겸손하게 살아가는 그것으로 인하여 우리가 평화를 누릴 수 있는 거예요. 잘난 체하지 맙시다. 뭔가 내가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지 말고 주께 맡기고 주께 겸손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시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정말 절벽과 같은 그 어려운 그런 길에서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줄 믿습니다.
자, 우리에게 또 우리 양의 삶들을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이야기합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근신하라, 깨어라. 그리고 또 9절에서는 그를 대적하라. 누가 왜 근신하고 왜 깨어야 됩니까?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광야 같은 세상에서 목자를 놓칠 요인들이 너무 많이 있습니다. 먹을 것 많죠. 마실 것 많은 그 풀밭에 오면 목자가 이제 가자, 해가 지려 한다. 해가 지면은 큰일 납니다. 목자라도 이 짐승들을, 맹수들을 감당할 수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해지기 전에 반드시 움직입니다. 시간을 미리 계산하고. 근데 계산하는 그 시간이 거의 오후 3시 이 정도가 되면 움직여야 돼요. 한 초장까지 가는데 한 2시간, 3시간이 걸리거든요. 그러니까 그 움직이는 시간에 빨리 먹고서 가야 되는데, 아유, 조금 더 있지, 조금 더 있어. 목자의 음성을 무시를 해버려요. 깨어있질 않아요. 그 부분에 대해서 내가 좀 귀를 기울이지 않아요. 그게 근신하라 깨어라는 거예요. 이렇게 않으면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같이 두루다니면서 그 뒤로 가는 자, 목자를 잃어버린 자, 이런 자들을 보면서 삼킬 자를 찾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목자와 함께 가면은 두려워할 것이 없어요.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며 그를 대적하라. 대적하라. 여러분, 제가 강아지들을 많이 보고 옛날 강아지들은 더했죠. 우리 똥개라고 하는 명을 쓴 이 개들이 집에서 많이 있었어요. 똥개들은 정말 어떨 때 보면 특징이 있어요. 이게 자기 혼자 있을 때는 기를 조금도 못 쓰던 것이 주인이 나타나면 막 그냥 짖으면서 뭔가 자기가 힘 있는 것처럼 막 하는 걸 보면은 이 똥개가 정말 지혜가 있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주인이 자기 힘이라는 걸 너무 잘 알았던 게 똥개의 특징이었어요. 개똥이라고 하는 이름이 옛날에 많았죠. 성경에 개똥이라고 하는 이름이 있다 그랬죠. 누구예요? 갈렙. 갈렙이 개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똥개라는 뜻을 하면 좀 이상하니까 개똥이라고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근데 갈렙도 마찬가지고요. 하나님이 내 힘이 되신다. 여기 구절이 그 말이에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우리가 근신하여 깨어 있어하고 기도하는 삶을 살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을 살면 이 땅에서 제발 주눅들지 말고 열등감 가지지 말라는 거예요. 왜? 내가 최고의 신분 상승을 이루었어요. 내가 최고의 귀족이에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예요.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보다 더 큰 신분 상승은 없어요. 어떤 부자도 어떤 귀족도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이 타이틀보다 더 높은 사람은 없어요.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어떤 사람도 하나님의 자녀보다 능력 있는 사람이 없어요. 십자가의 그 능력을 가진 사람, 나사렛 예수의 이름을 가진 사람, 이 사람을 뛰어넘는 능력자는 없어요. 골리앗일지라도 다윗이 보기에는 그는 아무것도 아닌 껍데기였어요. 왜? 자기에는 물맷돌이 있는 것 같았지만 물맷돌이 아니라 내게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이 있다. 베드로에게도 마찬가지였어요. 어떤 치료자보다도 어떤 제사장들보다도 어떤 금과 은보다도 더 큰 것을 그는 갖고 있었어요. 더 큰 보배를 갖고 있었어요. 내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이 보배를 너한테 준다. 이 보배의 능력을 너한테 준다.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이 능력을 그에게 줌으로 말미암아 그를 일으키고 골리앗을 이기고 이 마귀를 대적하며 세상을 이겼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고난 당합니다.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 압니다. 그러나 두려워할 것이 없습니다. 우리에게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있기 때문에 고난을 통해서 우리를 우는 사자같이 우리를 어떻게든지 삼키려고 하는 그 존재들에게, 그 세력들에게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이기고 근신하여 깨어서 하늘나라의 소망을 가지면서 오늘도 우리가 그의 소망을 가진 자마다 우리 스스로를 깨끗게 한다고 했는데 나를 또 정결하게 하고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기 위하여 깨어 근신하여 기도하며 그분을 바라는 삶으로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하면 하나님이 이렇게 해주신다고 합니다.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신 이가 잠깐 고난을 당한 우리에게. 자, 우리 잊지 맙시다. 내가 예수 믿고 영생을 얻었다. 그 영생 그냥 얻은 게 아니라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부르신 거예요. 하나님이 전적으로 우리를 부르신 거예요. 우리를 양자 삼으셨어요. 고아원에 가갖고 이렇게 보는데 이 양자를 한 명 딱 삼아갖고 왔어요. 근데 그 옆에 있는 애들이 왜 나는 양자 안 삼아요? 이렇게 말할 수가 없어요. 주인이 삼으려고 하는 그 사람이 양자를 삼은 절대적인 권한을 갖고 있어요. 로마서 8장에 우리를 양자 삼으셨다고 했습니다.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부르셨다고 했습니다. 부르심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예요. 그래서 우리를 어떻게 영원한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영광에 들어가게 하셨어요. 그렇지만 그 자녀가 되기 위해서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그 영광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뭐든지 군대에서도 맨 처음에 들어 훈련이 필요하고 또 대학을 들어가서도 여러분 열심히 공부하며 자기가 그 수준에 맞는 것을 올릴 수 있도록 하는데, 사실은 하나님의 나라는 이미 결정된 거예요. 그렇지만 우리가 훈련되어서 하나님 백성답게, 하나님 백성이 되었지만 답게 통치할 수 있고 왕노릇할 수 있도록 우리를 훈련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이제는 우리는 시험 당하는 그런 단계가 아니라 훈련하는 시간이다라고 생각해야 돼요. 그래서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 고난을 통해서 친히 온전하게 하신다. 하나님의 백성을 온전하게 하시고 굳건하게 하시고 강하게 하시고 터를 견고하게 하실 것이다. 아니, 내가 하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하겠다는 거예요. 우리가 근신하여 깨어있으면서 마귀를 대적하고 겸손하게 근신하게 하나님 앞에 섬기는 삶들의 자세를 가지고 있으면서 하나님의 인도함을 따라간다면 하나님은 친히 우리를 완전하게 하고 굳건하게 하고 강하게 하며 견고하게 하실 것이다. 이 말씀을 믿습니까? 오늘 하나님이 하십니다. 우리는 권세, 영광 모든 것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찬양하면서 오늘도 감사하면서 겸손합시다. 그리고 주님 앞에 다 맡깁시다. 그리고 주님 바라보면서 근신하며 깨어있으면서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우리 두려움을 모두 떨쳐내고 대적하고 주가 이루실 것이다. 믿음으로 온전케 하고 굳건하게 하고 강하게 하고 견고하게 하는 내 과정 중에 있구나. 내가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오늘도 자라가는 중에 있구나 하는 것을 알고 소망으로 인내하며 승리하는 주의 자녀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하나님의 어린 양입니다. 정말 약합니다. 그러나 짐승 중에서, 이 지구상의 짐승 중에서 소도 많고 다른 강한 동물들이 많이 있지만 어찌 이렇게 양이 많은지요. 주님, 우리를 양으로 부르신 데에는 우리의 특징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하나님이 우리로 하여금 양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들을 지침을 마련해 주셨습니다. 겸손하겠습니다. 주께 맡기겠습니다. 양의 가장 큰 특징인 이 경청에 귀를 기울이며 근신하고 깨어있으며 주님의 능력으로 대적하는 삶들을 살겠습니다. 이제 우리는 믿습니다. 주가 우리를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견고히 하실 것을 믿습니다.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